안녕하세요. 수지 첫사기사이십입니다 오늘은 아우디 A6 45 TFSI 카트로 프리미엄 가성비중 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투명하고 정직하게 합니다. 사고 차는 취급하지 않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전국 탁송 가능합니다. 아우디 A6 TFSI 카트로 프리미엄 2020년식 2019년 12월 휘발유 오토 검정에 75,000km입니다. 아우디 A645 TFSR 카트로 프리미엄에 대한 장점은요, 말 그대로 이제 비끄러운 노면이라든지 안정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고속의 안정성이 매우 좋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고요, 음, 특히 코너링에서도 민족한 접지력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고급스러운 인테리어하고요, 풍부한 기본 옵션이 들어가 있습니다. 대각선 방향, 전면부, 후측면, 뒷면, 휠과타어 상태입니다. 엔진룸, 자원조서 조선, 내비게이션 플랫바 2 채널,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내비 후방, 음, 조도 전동 시트, 운전석 전동 시트, 뒷좌석 핸들, 어라운드 비 들어가 있고요. 어 뒷좌석도 1 6 시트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핸드 음, 업 디스플레이 들어가 있고요. 썬루프 들어가 있습니다. 전동 트렁크 들어가 있고요. 자 이렇게 해서 아우디 A6 말씀드리면서요. 자 6개월에 만 킬로 보험 사보증 가능한 차량입니다. 자수이차싸기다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주와 표창장 수여 받았고요. 자100%수명판매와 성유럽 보지은기 원칙으로 합니다. 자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하지 않았습니다라는 모토 아래 w w w 수이차싸기사 c o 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겠습니다. 한번 매진이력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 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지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경기도 수원시 권성구 권선로398-5 도이치 오토월드 211호 수입차 싸게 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자렉스 아우디 A6 말씀드리면서요. 상능기록부 안내 올리겠습니다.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KB손해보험사 75,742km입니다. 여기 보시면 단순기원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자그 밖에 자동차 세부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6개월에 만키로 보험사 보증 되고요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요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클릭해주면 w w w s w i t c e r s c o m 있고요. 여기서 한번더 클릭을 해주면 요 수사사 국산차 스위치 연신모델기로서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이 있으시면 차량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아우디 A6 6370 이 정도만 알려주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자, 수위차 싸게서 이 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 오토월드에 있습니다. 지하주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0이 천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엠만한 구산차 수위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스위치 사기사 224는 1년 365일 토요일 날놀러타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아우디 A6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